자, 팔월 십육일 매매 복귀를 하겠습니다. 어제가 말복이었는데 비가 주룩주룩 와서 몸보신 좀 했어요? 여전히 토마토만 먹었어?
네? 아니, 아니요. 저,
좋은 시간 보냈구만. 자, 이 매수의정석 오픈 채팅방에 이제 아침마다 사람들이 종목 찾아서 올리라 그랬더니 이제 참여율이 높아지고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면 돼. 송자 씨도 이제 우리가 여기서 과거치 훈련하는 게 현재 시점 거에서 그렇게 된 건지 아닌지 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현대모비스도 내가 오늘 아침에 아무도 얘기 안 해서 근거를 한번 얘기해 보라 그랬어. 이게 뭐지? 삼삼이 평지지 패턴 삼이야.
네.
송자 씨 알아보겠어요? 여기 이제 맨날 과거 거에서만 삼삼이 평지지 패턴 삼 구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게 뭐야? 현재 시점 거지. 그러면 삼삼이 평지지 기준 가격이 얼마야? 이십일만 육천삼백육십삼 원이야. 그러면 이십일만 육천삼백육십삼 원이 딱 처음 치는 분봉이 삼십 분에서는 여기고 육십 분에서는 어디야? 이십일만 육천삼백육십 원. 이 정도 되겠죠. 자, 그럼 계속 얘기해 주지만 이걸 딱 오늘 십육일 날 처음 쳤단 말이야.
네.
처음 치고 삼십 분이나 십오 분에서 십오 분을 한번 보자. 십오 분에서도 여기잖아. 그럼 십오 분에서 골드크로스 나는 지점이 어디야?
네.
여기지. 자, 여기서 딱 정확하게 뭐가 났어? 십오 분 보고 하는 사람 여기서 사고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쯤에 사고 스탑을 이십일만 이천 원쯤에 놨으면 괜찮죠?
네.
그럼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에 사고 이십이만 원까지 갔으면 얼마야? 삼 퍼센트, 거의 한 이 점 칠팔 퍼센트 올라간 거지.
네.
발견했으면 했겠지. 삼십 분에서는 여기서 시그널이 났어도 이십일만 오천 원이야. 그지?
네.
어. 조금 늦게 사도 배운 대로 하면 한 이 퍼센트 수익은 건질 수가 있어. 요런 데 이제 저항선이니까 어때? 요런 데가. 여기다 매도 걸어 놓는 거야.
네. 네.
한 사십, 오십 퍼센트 걸어 놓고, 그 다음에 뭐 본전에다 놓고 아니면 다 잘라 먹을지 내일까지 가져갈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결정하면 되는 거야. 일단 리스크는 없어졌으니까. N자형 찾으신 분도 있어. 자, 엘지 생활건강, 엘지 생활건강 해서 보면 십오 이평 십오 삼삼 칠오를 돌파를 하고 여기가 첫날이고 오늘이 뭐야? 맨 마지막 이평선 닿는 날이죠.
네.
그러면 십오 분짜리에서 여기 맨 마지막 이평선 가격이 얼마야? 칠십일만 구천 원이야.
네.
그럼 칠십일만 구천 원을 똑같은 방식으로 칠십일만 구천 원을 딱 처음 친 날이 이날이지. 오늘이지. 칠십일만 구천 원. 여기 딱 치고 십오 분짜리에서 어디서 시그널이 났어? 여기서 골든크로스가 났어. 송자 씨는 육십 분으로 하면 돼요. 처음에는.
음. 자, 그러면 십오 분짜리에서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단 말이지. 올라간 건 별로 안 돼, 사실. 어? 그래도 칠십삼만 원에서 칠십삼만 사천 원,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laughs> 먹을 게 없다. 네오위즈 홀딩스라고 또, 어, 얘기해 준 사람이 있어요. 네오위즈 홀딩스는 봐봐요. N자형을 찾는데 여기서부터 십오 삼 삼 칠오를 뚫었는데 이 공간이 있어 없어? 애매하지? 그러면 안 하면 돼. 이렇게 애매하다 그러면 굳이 기를 수가 안 하고 이게 혹시나 이제 어떻게 해요? 여기까지 떨어져 주면 그러면 확실한 변곡이 되겠지.
네.
그때 하든지.
네.
왜? 그때 왜 할 수 있, 왜 할 이유는 뭐냐? 십오 삼 삼 칠오가 어떻게 돼 있어 지금? 패턴 일로 모여 있지.
네.
근데 삼십 분짜리는 이미 모여가고 있어. 육십 분짜리도 모여가고 있어. 조금 더 시간 조정을 주면 이거는 이제 위든 아래든 튈 확률이 큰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엘엔에프도 누가 올렸어요.
네.
자, 어제도 N자형이었지.
네.
지난주 금요일도. 근데 오늘 이게 배드틱이야 뭐야? 뭐 이렇게 쏟아졌어. 오늘도 한 번 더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기회를 줬네. 이런 데서 했으면 괜찮네. 엘엔에프. 와, 이씨. 누가 딜미스 했나 보다. <laughs> 확 쏟아져 버렸네. 그리고 다시 원상복귀한 거 보니까 누가 딜미스 한 거 같아. 어제 오늘이 이게 제대로 된 N자형 매수 타점이지. 그죠?
네.
어. 누가 이렇게 올렸는데 서울 옥션도 N자형이라고 올렸어. 십오, 여기서부터 십오, 삼, 삼, 칠, 오 뚫고 이게 실제로는 이제 요렇게 변곡이 이루어진 거죠.
네.
근데 큰 걸로 치면 요렇게 사실은 일-, 된 거지. 십오, 삼, 삼, 칠. 그러면 요렇게 하나의 웨이브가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십오, 삼, 삼, 칠, 오를 결국엔 이 지점서부터 바닥서부터 이렇게 뚫었어. 보통은, 보통은 요렇게 왔다가 이중바닥 딱 치고 간단 말이야. 이때 한번 잡을 찬스가 있고, 이제 이게 진짜 찐으로 올라가려면 이제 시-, 이 세 개의 이평선을 다 뚫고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힘이 어떻게 보합국면 하단에서 보합국면 상단으로 올라갔다고 이제 인정하는 거야. 전고 뚫을 때 힘들듯이 여기도 어때? 전고 이평선 지지 N자형이야.
네.
서울옥션이. 오늘 처음 닿았어. 근데 뭐야? 긴 음봉이야. 그럼 언-, 언제 시도를 해? 굳이 오늘 잡으려고 바닥 잡으려고 하지 말고, 스탑이 짧으면 뭐 여기서 해갖고 요 밑에 스탑 놓으면 되겠지만 그러지 말고 내일도 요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어떤 것처럼 엘엔에프처럼 하루 더 기회를 이렇게 주잖아. 어제가 도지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서울옥션은 오늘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반드시 도지나 이런 것들이 보일 거야. 그러니까 굳이 오늘 포지션을 잡, 잡지 않아도 내일 기회가 있다 이 말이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 아침부터 봐야 돼.
네. 이거 잡을 요량이. 이것보다 더 좋고 추세도 좋은 걸 발견했다. 그럼 그거부터 그거를 봐야지. 그래서 아침에 한두 개는 딱 켜놓고 집중을 해야 돼. 저가 매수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한국카본. 자, 이거 N자형이라고 했는데 이거 N자형이 되겠어, 안 되겠어? 자, 여기 한번 안 닿았지만 이게 조금이라도 안 닿았어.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어. 그리고 처음 십오 삼삼 칠오를 뚫고 어떻게? 처음 쉬는 이평선은 맞는데 그거는 교과서 그대로의 의미고 뭐야? 십오 삼삼 칠오를 뚫고 이렇게 쉬었다 갈 때 들어간 방법이라 그랬잖아요. N자형이.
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잡아야 돼. 여기서 안 닿고 여기 올라가서 여기 처음 닿았어요. 그거는 교과서적인 의미야. 그러니까 이렇게 십오 삼삼 칠오를 뚫고 어이 힘들어 하고 딱 쉬어갈 때 이런 데서 잡았어야 돼. 닿으면 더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지. 자, 이때 상태를 한번 보자. 자, 이때 상태를 한번 봐요. 어때? 여기 보면 아주 이쁘게 모여. 그리고 이 상태가 어때? 십오 이평선이 삼삼과 칠오를 골든크로스하고 있어. 그 얘기는 시세 분출이 임박해졌다는 얘기야, 이게. 패턴 일이 그래서 좋아. 잡기는 힘들어도. 여기에서 보면 패턴 일 강의에 보면 십오 이평선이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여기는 뭐, 여기도 모이고 모였는데 십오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 그때는 어떻게? 이게, 이게 뭐야? 태극기 모양이지. 골든 크로스 날 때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이것도 걸, 결국에는 거의 패턴 이 나오기 전에 어떻게 됐어? 이중바닥처럼 나오고 올라가서 여기서 못 잡았더라도 여기 N자형에서 뭐가 나와? 매수 타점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고 난 다음엔 계속 상승 추세가 이제 신고가 치고 이어지면 전고 또는 삼삼이평지지 패턴 삼에 매수 타점이 온다 이 말이야. 자, 이런 게 오늘 요런 걸 삼십 분봉에서 보여주는 게 있어. 시세 분출 일어나는 거. 어때 이거? 영원무역. 자, 여기 어때? 이것도 비슷하지? 여기까지는 비슷해. 자, 어때? 십오 이평선이 삼삼과 칠오를 골든크로스 내려고 하고 있어. 근데 여기서 한 번만 딱 쉬었다 가지면 잡을 수도 있었어. 이렇게 딱 치면 어떻게 되겠어? 메뉴 이평선 되겠지. 근데 안 치고 어떻게? 그냥 올라가 버려. 그러니까 이런 걸 잡는 건, 패턴 일에서 오는 걸 잡는 건 기술이야. 계속 차트 매매 하다가 감이 와야 돼. 가르쳐준 걸 근간으로 해서 이걸 보다가 이평선 수렴된 걸 자꾸 연구하고 찾아내고, 어? 매매하면서 감이 생겨 이걸 하는 거야. 안 그러면 N자형에서밖에 못해. 삼십 분이나 육십 분에서도. 그렇게 해서 보고, 그 다음에 오늘 원준 씨는 한 게 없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엔지캠 생명과학.
이거 아니에요? 이것도 어때? N자형 오늘 처음 닿았지?
네.
N자형 처음 닿았어.
네.
여기. 어. 그럼 이제 내일 어떻게? 지켜보는데 육십 분이나 삼십 분 봉에서 매수 밸런스가 나오면 확률이 좋은데 그런 타이밍이 올 때만 해도 돼. 그건 여러분들의 뭐야? 선택이야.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단톡방에 여기서 공부했던 사람들 단톡방에 올라오는 거 현재 시점에 다 올라오는 거니까, 그 다음에 퀀트, 퀀트 이제 다 들어와 있잖아.
네.
그지? 퀀트에 들어와 있을 때 퀀트에서 실시간으로 열두 시 반 이 정도까지 나오는 종목들은 한 번씩 보고 이게 왜 나왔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네.
여섯 가지 매수 타점 중에 세 개는 로직화를 해서 backtesting도 돌리고 수익률도 괜찮다는 걸 해서 우리가 이제 실전 매매를 하려고 하지만 패턴 삼, 전고, N자형은 못 만들어. 그 외에는 이제 수익률이 괜찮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품을 팔아서 다 골라야 되잖아. 사백 개 중에 사백 개를 매일매일 돌려서 골라야 되는데, 어? 그렇게 골라서 하는 게 원래는 정상이야. 근데 이렇게 주는 시그널 갖고도 한번 분석을 해서 매매를 해보고 스탑 놓고, 그 다음에 어디서 N자형이나 패턴 삼 이런 건 여러분들 스스로 골라서 미국 주식 퀀트에다가 올려보라고. 그래야 공부가 되는 거야. 뭘 하나, 아, 요런 타이밍에 내가 하면 돈을 벌겠다. 아까 영원무역처럼 패턴 일 연구를 해야겠다. 그러면 연구를 많이 해서 이거 내가 찾은 건데 이런, 이런 거는 요런 시점에 들어가면 딱 좋겠다라는 형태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찾아야 돼. 왜냐면 패턴 일이 다 case by case란 말이야.
신세계 한번 보세요.
어?
신세계.
패턴 일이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그걸 못 해주는 거야. 해주고 싶어도. 여섯 가지 매수 타점은 정리를 했잖아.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고 훈련을 시키잖아. 근데 패턴 일은 그리기가 힘들어. 그래서 패턴 일에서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지점이 뭐야? N자형이야.
네.
근데 그 N자형이 일봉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여러분들이 삼십 분, 육십 분도 보잖아? 그러면 거기에도 똑같이 적용이 돼.
네.
그런 걸 찾아서 갖고 와보라 이 말이야.
네.
내가 골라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동안에 그런 것들을 내가 해서 야, 이게 패턴 일이 화끈하구만. 그러면 욕심, 욕심이 있을 거 아니야. 돈, 돈 벌려고 여기 왔으니까.
네. 네.
그러면 그런 시점들을 찾아서 야, 이런 거 찾아갖고 열 개 중에 이런 거 서너 개는 가는구나. 그래도 그게 어디야. 스탑이 있으니까. 깨질 때 진짜 정말 짧게 터지고 먹을 때 오늘 영원무역이나 다른 것처럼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먹는 거야. 그런 게 십오 분 나중에 보면 여러분들이 오 분짜리에서도 N자형이 맞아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어. 근데 일봉 근거가 없이 한다. 육십 분 근거가 없이 한다. 오 분만 보고 하면 박살나. 어? 그러니까 최소 삼십 분, 육십 분에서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십오 분, 오 분이 어떤 모습이 보이는지. 좀 전에 봐봐. 영원무역 보면 여기 삼십 분짜리에서는 안 나왔지만 오 분짜리에서 어때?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서 뭐 나왔어? N자형 나왔지? 그리고 쫙 올라갔잖아. 삼십 분에서 이거, 오, 이거 패턴이 나와서 튈 것 같아. 그 하위 차트에서 조짐이 보인다 이 말이야. 이런 매매, 그러면 여기서 해서 요 밑에다 스탑 넣고 사만 천구백 원에 스탑 넣고 사만 이천백 원이나 백오십 원에 사봐야지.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 근데 내가 이걸 맨날 가르쳐 줄 수가 없어. 여러분들도 매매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게 보인다. 갖고 와. 톡으로 보내. 아니면 내가 일 층 내려왔을 때 얘기해. 그래서 관찰부터 하란 말이야. 드립다 사지 말고. 관찰을 수십 개 하다 보니까 어, 거기서 보이는 어떤 패턴이 보여. 그러면 그 패턴 올 때만 잡아도 N자형으로 어? 먹고 살 수 있다 이 말이야. 그것만 훈련해도. 음. 그런 욕심과 간절함이나 열정을 보이면 본인 스스로 그걸 터득해 나가는 거야. 그래서 단톡방에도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뭐 샀지? 은정씨?
오늘 어, 비지에프 리테일,
어. B, G, F.
F 리테일이요.
자, 여기 결국은 올라왔어. 어? 근데, 어, 그치.
익절은 했, 했어요.
이런 거 십만 원대 초반 들어갈 때 스탑 일 퍼센트도 아까워. 위험하잖아. 이게 지금 삼 일째라고 들어갔잖아. 아까 얘기 설명해줬지.
네.
음. 올라가서 먹고 나왔으니까 다행인데, 어? 여기에 이제 주봉이나 월봉의 다른 지선이 여기 만약에 걸쳐져 있다면 아주 좋지. 근데 일봉에만 있으면, 음, 조금 심각하게 고려를 해보라고. 자, 신세계 보고 싶다고요?
네, 신세계.
신세계. 신세계 왜요? 삼십 분에서만 뭐, 보통은 삼십 분, 육십 분에서 같이 모이는 게 좋아. 어? 그리고 일봉도 같이 보고, 이런 게 이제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보자. 어때? 이마만큼이나 올라와서 주봉 월봉에 지지선이 있나? 지지선이 없어요. 여기 지금 월봉에 딱 더블 top 걸쳐 있는데 이건 뚫리면 더 날아갈 거야. 그 조짐이 뭐야? 삼십 분에서 어때? 완전 그 돋보기에서 우리 종이 태울 때 보면 어, 태양빛 받아서 한 점에 이렇게 수렴하고 있지? 이거 어마어마한 조짐이야. 근데 이게 삼십 분이 아니라 육십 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온다고 생각해봐. 위 아니면 아래로, 위로 가도 폭발적으로, 아래로 가도 폭발적이야. 그럼 홀짝만 정하면 돼. 위냐 아래냐. 그래서 이게 육십 분짜리가 이러면 십오 분이나 이런 데서도 어때? 오 분도 어때? 거의 모였지? 그러면 내가 위로 호, 위로 홀이라 그러면 여기서 잡고 여기 스탑 놔도 일 퍼센트도 안 돼. 그러니까 그걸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 신세계도 있었지만 또 예를 들어서 호텔신라 한번 보자.
호텔신라 어때? 여기 지금 당연히 일봉이 이렇게 수렴하고 있어. 변동폭이 없지. 삼십 분에서는 어때요 지금? 여기 이렇게 모였지. 일봉 육십 분 봉도 모여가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걸 관찰을 해서 어? 한번 보자 이거지. 비에이치. 자, 이건 어때요? 자, 그럼 이걸 이제 상상의 나래를 펼쳐. 자, 이거 올라와서 여기 N자형에서 지금 며칠 동안 계속 기고 있지. 그지?
네.
자, 근데 십오 분에, 아, 삼십 분에서는 지금 모여서 골든크로스 나고 지금 딱 올라가고 있어. 삼십 분에서 뭐지 이게? N자형이야.
네.
이게 여기까지 올 수도 있고 여기 마지막 이평선까지도 올 수 있어. N자형 공략하려고 하면 여기까지 올 수도 있지. 그럼 이제 내가 마음을 먹는 거야. 자, 여기서 사서 하나 일 퍼센트 밑에다 이렇게 스탑을 놓을 거다. 아니다. 육십 분짜리가 아직 덜 모였으니까 이게 이렇게 빵 튀고 육십 분에서 모였을 때 N자형으로 들어갈 거다. 그럼 이걸 계속 여러분들이 하루 이틀이나 이, 삼 일 만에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이제 십오 분짜리 보자고. 십오 분짜리도 여기서 모여서 쫙 위로 올라갔어. 오 분짜리는. 오 분짜리는. 아침에 벌써 모여서 어떻게 됐어? 모여서 쫙 올라갔지?
네.
그리고 반 조정 받는 거야. 올라간 거야. 반 조정 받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아까 신세계도 모였고 이것도 모였고 호텔신라도 모였고 다 모였어. 근데 일봉은 일봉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지금 비에이치밖에 없어. 그러면 일봉의 근거가 있잖아. 며칠 동안. 윤정씨 이런 건 어때? 여기 저 N자형이지만 그렇게 쭉쭉 안 빠지고 어떻게? 여기서 지금 어느 정도 버티고 있다 이 말이야.
버티고 있어요.
이때 육십 분이나 삼십 분에서 모이면 위든 아래든 쇼부가 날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패턴을 공략하고 싶으면 적어놓고 일, 이 주일 관찰을 해보라 이 말이야. 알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